요즘 같은 시기, 감기 한 번 걸려도 너무 힘드시죠? 그럴수록 중요한 건 바로 우리 몸의 면역력입니다. 면역력이 약해지면 작은 바이러스에도 쉽게 아프고 회복도 느려집니다. 그렇다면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첫 번째는 마늘입니다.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항균 성분이 면역 세포를 활성화시켜줍니다. 두 번째는 요거트입니다. 유산균이 장내 환경을 개선해 면역력을 근본부터 끌어올려줍니다. 세 번째는 버섯입니다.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면역세포를 직접 자극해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. 네 번째는 시금치입니다. 비타민 A, C, E가 풍부해 몸속 항산화력을 강화시켜주죠. 다섯 번째는 귤이나 오렌지 같은 감귤류 과일입니다. 비타민 C가 풍부해 면역세포의 활동을 도와줍니다. 이 다섯 가지 음식, 평소 식단에 조금씩만 넣어도 몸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특히 날씨가 변할 때, 몸이 축 처질 때 더 챙겨 드셔야 해요. 매일의 식사가 당신의 건강을 지켜주는 백신이 됩니다. 오늘도 내 몸을 위한 한 끼 잊지 마세요. 건강한 하루 되세요. 우리 집 건강 정보통은 항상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 다음 영상은 면역력에 좋은 음식 먹는 법을 알아볼게요.